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이야기 차윤주입니다. 지난주에는 오는 칠월 명왕성 도착을 앞두고 그 첫 준비 단계에 들어간 뉴 호라이즌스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번에는 뉴 호라이즌스호보다 앞선 오는 삼월입니다. 나사의 소행성 탐사선 던호가 외행성 세레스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던호의 세레스 방문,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오늘의 별별 뉴스에서 확인해 보시죠.
수금지 화목토 천해 명 아홉 개 천체가 태양계 행성으로 인정받았을 때 열 번째 타이틀의 도전장을 내밀었던 천체. 외행성 세레스의 나사의 무인 탐사선 던호가 약 삼십팔만 삼천 킬로미터로 근접했습니다. 세레스는 지름이 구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해 화성과 목성 사이에 놓인 소행성대에서 가장 큰 천체이며 물이 존재할 것으로 추측돼 학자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에 거대한 양의 물과 얼음이 존재한다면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입니다. 외행성에 우주선이 방문한 것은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일로 던호는 십육 개월간 세레스의 위성이 되어 관련 데이터를 지구로 전송할 계획입니다.
네, 이천십오 년 인류는 이 태양계에서 자신이 분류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곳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바로 소행성과 행성 사이에 있는 외행성인데요. 현재 두 대의 NASA 탐사선이 외행성에 도착을 앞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에 이야기를 나눴던 뉴 호라이즌스호고요. 두 번째는 주소 행성대를 탐사하는 던호입니다. 오늘은 이 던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이태영 교수님과 함께 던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럼 일단 최초로 외행성을 탐사하게 되는 탐사선은 던호가 되는 건가요?
네네. 그렇죠. 이제 던호는 이제 그 뉴 호라이즌스호보다 늦게 발사되긴 했지만 가까운 곳을 탐사하기 때문에 실제로 먼저 도착하게 됩니다.
네.
사실 이제 뉴 호라이즌스호가 처음 이 발사될 때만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아홉 번째 행성을 탐사하는 탐사선이었고, 이 던만 하더라도 던은 이제 이 외행성이 아닌 소행성을 탐사하는, 그래서 이제 베스타라든가 이 세레스라고 하는 소행성을 탐사하는 그런 이제 우주선으로 이제 개발이 된 건데, 어, 이 갑자기 분류가 바뀌는 바람에 뉴 호라이즌스호도 그렇고 이 던호도 그렇고 모두 다 이 외행성 탐사로 이제 목적이 바뀌어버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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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됐죠.
대상 같은데 분류가 바뀐 거고요.
네.
그래서 이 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칠 년에 이제 발사, 이천칠 년에 이제 발사가 돼가지고, 이천십일 년에 이미 그 베스타라는 소행성 옆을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베스타를 갖다 탐사하면서 삼만 장 이상의 사진을 보내왔고, 그래서 베스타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보내왔고 다시 또 이제 날아가가지고 이 소행성대에서 가장 큰 천체, 이 세레스에 이제 도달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이 세레스는 어떤 천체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그러니까 소-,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자그마한 천체들이 많은데 이걸 소행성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거기 소행성대, 소행성들이 모여있는 곳이라서 소행성대라고 하는데 그 소행성대에서 제일 큰 천체가 바로 이 세레스예요.
네.
발견도 그 중에서 제일 먼저 됐죠.
음. 네.
천팔백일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이백 이상, 년 이상 전에 처음으로 소행성으로 발견이 된 겁니다. 그래서 보통 소행성들이 이제 찌그러진 감자 모양으로 울퉁불퉁한데 이 세레스는 공처럼 생겼어요.
네.
지구나 달같이 둥근 구형의 모양을 유지할 정도의 충분한 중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오.
근데 물론 이제, 아, 지구처럼 행성 정도로 크지 못하고, 아, 지구의 달보다도 훨씬 작은 지름이 한 구백오십 킬로미터쯤 됩니다.
네.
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면 지구의 달보다도 한 삼분의 일 이하로 작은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크기로 봐서는 굉장히 작은 소행성 부류긴 하지만 모양을 봤을 때는 일반 소행성하고는 좀 다르다. 그래서 항상 이것이 이제 어떻게 분류를 해야 될까 고민이었는데, 아, 수금지와 목토 천해 명, 사실 명왕성 분류되고 나중에 이 세레스도 행성으로 분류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음. 네.
얘를 갖다가 그 소행성 놓기 참 그렇다. 그래서 명왕성이 외행성으로 갔으니까 얘도 외행성으로 보내자 해가지고 이제 이천육 년 팔월부터 이제, 아, 명왕성과 같이 외행성으로 분류가 된 거죠.
네. 음. 네.
어, 근데 이제 소행성 중에서 일 번이었는데 외행성으로 분류되면서 이제 일 등을 뺏기긴 했죠.
아, 교수님, 그럼 이 세레스에 이렇게나 많은 관심을 갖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이제 소행성 중에 일 번이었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그 작년에 관측 결과를 보니까 이 세레스에서 그 수증기가 피어오르는 그런 사진도 관측된 적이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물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다. 물론 표면 자체가 춥기 때문에 표면은 얼어 있을 거고요.
오. 네.
그럼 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 속에 지하에 녹아있는 바다가 있을 거란 얘기죠. 그렇다면 거기에 충분한 물이 있고 그렇다면 생명체가 물속에 존재하지 않겠느냐.
음.
물론 이제 그것이 발달된 형태의 생명체는 아니겠지만 원시 형태의 생명체가 혹시라도 있을지 모른다 하는 부분이고요.
음.
그래서 일단 던 자체가 이 새벽을 여는 거 아닙니까?
네네.
이 외행성에 이제 새벽을 여는 건데요. 오늘 삼월이면 이 던이 이 세레스의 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세레스 주위를 돌면서 아, 앞으로 이제 십육 개월 정도 계속 따라가면서 이제 관측을 하는 거예요.
어. 네. 어, 뭐 착륙은 안 하고 따라가면서 사진만 찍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십육 개월 정도를 갖다가 따라가면서 이제 계속 돌면서 사진 찍으면 웬만한 사진 다 찍겠죠.
네. <laughs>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세레스에 대한 표면이라든가 거기에 수증기가 피어오르면 그것이 이제 왜 피어오르고 실제로 어떤 정확히 보니까 그래서 그 자세한 사진들 엄청난 양의 정보가 들어올 건데요.
음. 네.
이전에 봤던 베스타는 완전한 소행성이지만 이 세레스 같은 경우에는 구형 모양을 하고 있는 아, 그런, 어, 이 외행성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소행성과는 다른 그런 특징이 있지 않겠는가.
음.
그래서 어, 사실은 원래 뉴 호라이즌스가 외행성 일 번 또는 명왕성에 대한 큰 기치를 걸고 나갔는데 <laughs> 이 세레스가 외행성으로 분류되는 바람에 그래서 던이 최초의 외행성을 탐색하는 그런 영광을 먼저 갖게 됐네요.
어. 네. 네. 네, 외행성 일 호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세레스, 태양계 초기의 정보를 갖고 있고 특히 많은 양의 물을 포함하고 있다고 하니까 탐사 결과 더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세레스 탐사선 던이 보내올 소식 기대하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계에 속하는 행성이 해왕성 밖에 최소한 두 개 더 있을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해왕성 주변에 있는 우주 암석들인 이티엔오는 이론적으로 태양에서부터 백오십 에이유 정도 떨어진 밴드에 흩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 백오십에서 오백이십오 에이유 정도에 떨어진 밴드에 있고 궤도가 이십 도 정도 기울어 있다는 겁니다. 이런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해왕성 바깥쪽에 매우 큰 물체, 즉 행성이 있어 그것이 중력으로 작용했을 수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태양계에는 오랫동안 아홉 개의 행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육 년에 명왕성이 행성에서 퇴출되면서 여덟 개로 줄었죠. 그런데 최근 우리 태양계에 아직도 발견되지 않은 행성이 최소 두 개가 더 있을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돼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교수님, 이게 대체 무슨 이야기인가요?
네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수금지화 목토 천에 명 갔다가 명이 이제 빠졌다고 말씀드렸었죠.
네네.
근데 이 명왕성보다 훨씬 더 큰, 그 지구보다도 훨씬 더 큰 그런 그러니까 행성들이 굉장히 먼 태양계 외곽에 최소한 두 개 정도 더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얼마 전에 이거 영국과 스페인의 천문학자들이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네. 오. 네, 그러면 일단 행성의 기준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명왕성이 행성이었다가 이 퇴출됐잖아요. 그러니까 명, 행성이 뭔지 정확히 이제 그걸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네네. 네.
일단 행성이 되려면 태양을 돌아야 돼요. 별을 도는 천체들 중에서 일단 구형의 모양을 유지할 정도의 중력이 있어야 됩니다.
네.
중력이 약하면 공처럼 모양이 되지 않고 찌그러지기 때문에, 그래서 공 모양의 형태를 유지할 정도의 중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자기가 도는 궤도 내에서는 제일 커야 됩니다.
네.
그래서 명왕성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왕성과 궤도가 겹치기 때문에 해왕성보다 작아서 이제 행성이 안 된 거거든요.
음.
그래서 공 모양의 구형의 형태 유지할 수 있는 중력을 갖고 있으면서 태양을 도-, 타원 궤도로 돌면서 주변에선 제일 큰 그런 천체를 행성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미지 행성 두 개가 더 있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해왕성 바깥쪽으로 굉장히 큰 공 모양의 형태 유지할 정도의 그런 천체들이 두 개인데, 두 개가 또 서로 궤도가 겹치면 안 되겠죠.
어. 네. 음. 네. 네.
그래서 서로 멀리 떨어져가 두 개 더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지금 발표된 거거든요.
음. 네. 이게 미지의 행성으로 등록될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일단 문-, 문제는 찾아야 될 거였죠. 예, 그렇죠.
네, 아직 찾은 건 아니고 가설인가요?
예, 가설이죠. 일단 뭐냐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네.
보이진 않고 어떻게 찾았냐면 그 이티엔오라고 해서 해왕성 궤도 바깥에 있는 천체들을 갖다가 티엔오, Trans Neptunian Object, 그 해왕성 바깥 천체라고 합니다.
네.
그 중에서도 아주 극단적으로 멀리 있는 것들을 익스트림 해가지고 이티엔오라고 하거든요.
네.
아주 멀어졌을 때는 태양과 지구 거리의 한 백오십 배에서부터 오백 배 이상.
음.
그러니까 정말 그 예전에 보이저가 태양풍이 미치는 끝까지 갔다라고 하는데 그보다 훨씬 먼 천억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먼 거리거든요. 그 먼 곳에 갔다가 가까워질 때는 해왕성 근처 정도 오는 이런 정도의 아주 굉장히 찌그러진 궤도를 갖고 있는 이런 천체들을 갖다가 조사를 해본 거예요.
음.
열세 개를 조사했는데 물론 멀었을 때는 어두우니까 안 보이겠죠.
음.
이런 천체들도 해왕성 근처에 왔을 때는 좀 밝아져가지고 보이거든요.
네.
그 천체들의 움직임을 관찰해 보니까 궤도의 각도라든가 여러 가지 움직임 자체가 이것은 뭔가 주위에서 영향을 받고 있더라. 그 영향을 주는 놈들을 보니까 최소한 지구보다 한 열 배 정도는 커야 될 것 같다.
어. 네.
그래서 그것이 하나도 아니고 한 두 개 정도 있어야지만이 이런 열세 개의 이 이티엔오라고 하는 자그마한 천체들이 이렇게 움직일 것이다. 그래서 미지행성 엑스와이라고 하는 멀어서 보이진 않지만 이티엔오라고 하는 자그마한 천체들이 움직임을 보고서 이 천체들한테 영향을 주었을 뭔가 중력원들이 어딘가에는 있을 것이다.
음. 네. 음.
그 거리가 지구 태양 거리의 한 백오십 배에서부터 한 오백 배 이상 되는 거리에 지구의 열 배 정도 되는 것은 두 개는 있을 수 있다.
네. 어.
물론 그것이 이제 뭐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최소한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이렇게 있다라고 해야지만이 해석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음. 아, 저는 사실 이 태양계 너머의 외계 행성들도 요즘에 발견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태양계 내의 행성이 발견이 되네 마네 하는 게 잘 이해가 되지 않았었는데 행성 하나를 발견하는 게 이렇게나 힘든 일이었네요.
네네. 네, 외계 행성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가까이 있을 때는 태양빛을 가리니까 이제 찾을 수가 있지만 이렇게 멀리 떨어진 것들은 찾기 쉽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더 관측 기술이 좋아지고 탐사선이 좋아져서 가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가설이다.
음.
그 정도까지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일단은 가설이라고 전해주셨는데 과연 이 연구가 사실로 증명되는 날이 올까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가능성을 기대하는 것만으로도 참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별별 뉴스에서 다음 시간에 전해드릴 새로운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천구백오십 년대 말부터 시작된 인류의 달 탐사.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의 달 착륙으로 절정에 이릅니다. 그리고는 달은 점차 우리에게 잊혀진 곳이 됐습니다.
하지만 달에 대한 인류의 탐사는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달 궤도를 도는 탐사 위성들을 통해서 달에 대한 정밀 탐사가 이루어졌고 중국은 달에 탐사 로봇을 착륙시킵니다. 최근 유럽 우주국은 Destination Moon이라는 팔 분짜리 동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이 영상은 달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걸까요?
네, 교수님, 이 달은요, 우리와 매우 친근한 것 같으면서도 아직도 알면 알수록 더 신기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달은 도대체 어떤 곳인가요?
네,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천체, 지구에 가장 친한 벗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늘상 보름달을 보면서 아, 정말 달 아름답다, 밝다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하지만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달 아폴로 십칠 호가 갔다 온 다음에 아직 달에 인간이 가본 적이 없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물론 인류가 지구 이외의 땅을 밟은 유일한 곳이 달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이 달, 지구에 제일 가깝다 보니까 인간이 가기 가장 쉽고, 그래서 또 인간이 가서 제이의 뭔가 삶의 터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곳이 또 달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달 사진만 보면 뭔가 우리는 굉장히 아, 정말 편안하다, 아, 기분 좋다 이런 느낌을 받는데, 반대로 서양 사람들은 달 사진을 볼 때마다 아, 무섭다, 늑대인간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무서움도 느끼고 합니다.
음. 네. 음.
아무튼 우리에게는 가장 정겹고 가까운 대상, 달. 앞으로 인류가 외계 세계에 기지를 만든다면 제일 먼저 갈 곳이 바로 이 달입니다. 달이 없으면 인간의 삶을 생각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음, 그렇죠.
달 때문에 밀물썰물이 나타나기도 하고 달의 중력 하에서 모든 생명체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달, 지구보다 이 지름이 사분의 일밖에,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런 자그마한 천체지만 달이 여기서 떨어져 나간다고 한다면 지구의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바뀔 거예요.
음.
환경도 많이 파괴될 거고 꼭 필요한 존재고요.
네.
그리고 달 자체에 인간들이 이제 가서 거기에 삶을 산다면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지구를 면하, 지구를 향하지 않은 바깥쪽 면을 통해서 지구의 전파 방해를 안 받고 먼 외계를 탐색할 수도 있고, 지금 달에 있는 남극에 있는 크레이터가 많이 나오는데 크레이터 속에는 영구히 그림자가 진 지역이 있습니다.
음. 어.
거기에 얼어있는 물, 얼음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 얼음들을 분해해가지고 연료를 쓰, 쓰거나 호흡을 이용하고 또 마실 수도 있고, 그 연료를, 그것을 이제 수소 연료를 이용해가지고 지구에서 갖고 가기 어려운 그런 많은 연료를 여기서 얻어서 더 먼 우주 탐사를 이 달 기지에서부터 시작할 수가 있고, 그래서 또 이제 물론 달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뭐 헬륨 쓰리 같은 핵융합 연료를 이용해서 지구 수백 년의 어떤 지구의 연료를 갖다가 거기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음. 네.
아무튼 지구에서 못하는 거, 우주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우주로 나가는 곳에 있어서의 중간 전진 기지로서 달을 활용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지금은 정말 막연한 에스에프 소설 같겠지만 앞으로 인간들이 달에 가서 기지를 만들고 달에 있는 얼음을 이용해서 더 먼 우주 나갈 날이 최소한 몇십 년 내로, 좀 몇십 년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 어린이들이 정말 저희 나이쯤, 저희가 아니라 제 나이쯤 됐을 때는 이미 달에 사람들이 충분히 사는 그런 세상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는 우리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쭉 우리가 달 탐사가 어떻게 되어 왔고 오늘날까지 온 그 모습, 또 앞으로 달이 우리에게 어떻게 또 이제 와닿고 우리가 이용할 것인가 그 내용을 보여주는 화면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정말 우리 환경을 중심으로도 또 우주 탐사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없어서는 안 될 달이라는 존재인데요. 정말 이 달의 가능성 어디까지일까요? 달은 우리와 가장 가까이 있지만 알면 알수록 참 신비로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 신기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와우 천문 영상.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영상이 우리를 찾아올지 기대해 주세요. 별별이야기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알찬 소식들 가득 준비해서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주와 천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아래쪽에 보이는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궁금증 시원하게 날려드릴게요. 별별이야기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 YTN 웨더 홈페이지와 애플리케이션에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